제가 어, 어저껜가 궁금해가지고 구글에다가 블랙스쿼드 on Steam이라 적어가지고 어, 스팀에 있는 블랙스쿼드에 들어가 봤어요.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나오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그 스팀 블랙스쿼드를 하려면 무슨 따로 뭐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뭐 상단에 뭐 앱이라 적혀있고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거를 거기에 들어가시고 그랬었잖아요. 예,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아, 물론 뭐 거기가 편하면 그 경로로 가도 되는데, 보이십니까? 제가 또 이렇게 이 메모를 해왔습니다. 하나하나 이게 어? 빠짐없이 여러분들께 얘기해드리기 위해서. 여기 보면은 여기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블랙스쿼드 on Steam 이렇게 적혀있죠? 블랙스쿼드 on Steam 하면 여기 그냥 들어가면 안 나와요. 왜냐면 여기 그 저, 저 lock on이 그 뭐야 그 닫혀있기 때문에, 차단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아이템은 현재 해당 지역에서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가지고 블랙스쿼드 on Steam에 적어놓고 여기 옆에 페이지 번역하기가 있어요. 페이지 번역하기. 여기 보면 페이지 번역하기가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네. 요, 요 페이지 번역하기라고 있어요. 여기 딱 클릭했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를 혹시 몰라서 이게 게임하다 이게 이게 제가 이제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알거든요. 이제 여기 여기 한번 클, 여기 클릭하면 다운로드 하는 경로가 나와요. 게임하다 이거 누르면은 눌러 눌러 눌렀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나는 스팀 그거 받는 거 그 스팀 따로 뭐 이렇게 다운로드 받는 게 있거든요. 그 게임 보관함 같은 것도 있고 그런 게 있어요. 그걸 다운 받았다고 이제 해놓고 하니까는 보십시오. 뭐가 딱 나타납니다. 봐봐 봐봐, 이게 나옵니다. 여기에 뭐 나와요. 뭐가. 이걸 로그인을 했어요. 로그인을 했더니 다운로드가 받아집니다. 다운로드 받아가지고요, 제가 해봤어요. 와, 세상에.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야, 제가 이렇게 해서 게임을 했습니다. 스팀 블랙 스쿼드를. 어떻게 번역하기로 가, 이 페이지 번역하기 누르니까 이게 나오는 거야. <laughs> 와, 세상에. 일단 지금 블랙스쿼드 지금 평가가 되게 제가 생각하는 평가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칠십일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가는 대부분 긍정적이다. 예, 아직 그 이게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나온 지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아직 한 달 정도, 최근 한 달 정도 그 뭐야 평가는 안 나왔어요. 그냥 전체 평가만 나와 있지. 그래서 칠십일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답했는데 이 수치는 워페이스하고 동일합니다. 워페이스하고 동일해요.
워페이스 여기 아이스 브레이커 이렇게 있죠. 여기도 보면은 칠십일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답하고 있어요. 예. 대신에 이제 최근 삼십 일 동안의 평가를 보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육십육 퍼센트가 긍정적입니다. 이거는 어, 호불호가 갈린다는 얘기죠. 최근 삼십, 삼십 일 동안의 어떤 평가를 보면. 그래서 최근 삼십 일 동안 뭔가 일이 일어났어. 워페이스에서요. 스팀으로 블스가 출시된 건가요? 네. 출시된 지 좀 됐습니다. 한, 한 일주일 됐나? 한 일주일 됐나? 이 주 됐나? 일 주 됐나? 일, 일, 이 주 정도 됐어요. 나온 지. <clears throat> 이거 블랙스쿠고, 제가 지금 스팀 가가지고 순위를 봤어요. 순위. 게임 순위. 여기 게임 순위 나오거든요. 보면은 종, 아이고, 정보 아니야. 정보 아니고 어디로 가면 있더라? 통계 여기 있어요. 통계 보면은 이게 스팀 내에서 이제 그 순위를 결정해줘요. 아, 이게 보일지 모르겠다. 아, 여러분 잘 안 보이겠다. 그, 그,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가 이- 어, 겁나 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내려, 내려. 여기 보시면 보이십니까? 이게 지금 오늘 최고 기록 칠십육만 명. 하, 도타투. 아, 이거 롤하고 비슷, 우리나라 롤하고 비슷한 게임이죠. 예, 엘오엘하고 비슷한 게임. 네, 스팀블스 따로 있습니다. 스팀블스 그래픽은 어때요? 어, 비슷해요. 똑, 아니 뭐 비슷한 게 아니고 똑같습니다. 이 위가 뭐 카운터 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 어, 굉장히 갓게임이죠. 갓게임 중에 하나죠. 카스 그롭이라고 하는 씨에스고라고 부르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플레이어가 육십일만 명, 사십만 명 이렇게 나오는데 보면은 블랙 스쿼드가 여기 있어요. 메디인지는 여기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 현재 지금 플레이하는 인원이 오천구백이십일 명이거든요. 오천구백이십일 명이고 그 다음에 피크를 찍은 게 만 이백 명 정도, 만 이백 명 정도 돼요. 스팀에서 블랙 스쿼드가 지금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어요. 의외로 좋은 성과를 보, 보이고 있다는, 있어요. 예. 물론 뭐 조금 앞으로 더 지켜봐야 돼요. 어떻게 운영하냐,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뭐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평가는, 평가나 뭐 순위는 달라질 수 있으니까. 하지만 뭐 썩 나쁘지 않다는 거, 의외로 조금 좋다는 거. 음. 블랙 스쿼드가 지금 상당히 좋은 그 출발이 좋습니다. 일단 스팀에서 출발이 좋아요. 지금 아바도 스팀에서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A V A 스팀 on Steam.
아바도 스팀에 있어요. 근데 평, 아이고. 아, 이것도 상관없어. 페이지 번역하기로 들어가면 돼. 그럼 이렇게 나와. <laughs> 어차피 배, 그, 그, 이게 막혀 있어도, 차단이 돼 있어도 여러분 그냥 그거 들어가면 됩니다. 저, 이 페이지 번역하기로 들어가면 돼요. 보시면 이거 아, 아바 맞아? 어, 아바는 굉장히 그 칠십삼 퍼센트 아닌데, 뭐 이거 무료 팩이고, 이거 팩이고, 팩. 잠깐만 있어. 어디 있어? 이건가? 이건 안 나올 텐데. 어, 나온다. 지금 아바, 이거 아바잖아요. 아바 게임인데 굉장히 안 좋아요. 오십삼 퍼센트가 긍정적이라고 답했어요. 이거는 뭐 거의 호불호가 광-, 굉장히 갈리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근데 최근 삼십 일 동안의 그런 평가를 보면 이십팔 퍼센트가 긍정적. 그러니까는 칠십이 퍼센트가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바는 스팀에서 끝났어요. 끝났다고 봐야 돼요. 이건 그냥 망했어요. <laughs> 아바는 망했어요. 그리고 어, 스페셜 포스도 보니까 on Steam 이거 서비스를 하더라고요. 스팀에서. 별거 다, 뭐 다 갔습니다. 다 갔어. 여기 들어가 보면 스페셜 포스 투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도 육십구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대답했고 최근 삼십 일 동안의 평가 보면 육십오 퍼센트가 긍정적. 이것도 뭐 그닥 좋은 반응은 아니에요. 예, 뭐 그저 그렇다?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 않다? 뭐 이런, 이런 거죠. 예, 좋은 건 아닌데, 근데 그나마 블랙스쿼드가 지금 이런 우리나라 에프피에스 게임 아바 그리고 스페셜 포스 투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음.